안녕하세요. 스타일과 패션에 관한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리는 외모가 재능입니다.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열기를 이길 수 있는 멋진 패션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패션 스타일을 신경 쓰는 것은 단순히 멋지게 보이는 것 이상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내면의 자신감을 표현하며 또 다른 자아 발견의 여정입니다. 그러니 함께 패션 감각을 불태워보고 세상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스타일을 보여주세요. 여름 슬랙스 패션과 코디로 어떻게 시원함과 멋을 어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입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패션 실수로부터 여러분을 구해드리고 여름 내내 멋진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을 도와드릴 거예요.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슬랙스 패션과 완벽한 코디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름 슬랙스 팬츠의 소재별 특징. 먼저 여름용 팬츠를 선택할 때 소재는 매우 중요합니다. 린넨, 면 또는 두 소재의 혼방 같은 가벼우면서 통기성이 좋은 소재를 선택하세요. 이러한 소재는 공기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가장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린넨 소재 슬랙스. 첫 번째로 소개할 소재는 린넨입니다. 린넨은 여름에 많이 선택되는 소재로 탁월한 통기성을 가지고 있어요. 가볍고 수분을 흡수하여 공기순환을 도와 시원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린넨 슬랙스는 여름 스타일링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모노톤 컬러 코디. 편안한 스타일링을 원하신다면 내추럴 컬러의 린넨 슬랙스와 흰색 린넨 블라우스가 좋습니다. 흰색은 린넨의 자연스러운 텍스처와 잘 어울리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모노톤 컬러는 중년 여성들에게 어울리는 클래식한 선택입니다. 여름 슬랙스를 화이트나 베이지와 같은 중성 톤으로 선택한 뒤 이를 흑백이나 그레이 같은 모노톤 상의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시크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파스텔 톤 컬러 코디. 파스텔 톤의 블라우스도 린넨 슬랙스와 잘 어울리는 선택입니다. 연한 분홍색, 민트색, 베이지 등의 컬러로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고 자연스러운 tone on tone 코디가 완성됩니다. 밝고 경쾌한 컬러 코디. 여름에는 밝고 경쾌한 컬러를 활용하여 슬랙스를 조화롭게 매치해보세요. 핑크나 라일락 컬러의 슬랙스와 중성 톤의 상의탑을 조합해보실 수 있고요. 탑과 셋업으로 코디하시면 균형감 있는 스타일 완성됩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컬러 코디. 자연과 어우러지는 컬러 조합으로 여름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보세요. 베이지나 코랄 컬러의 슬랙스를 선택한 뒤 이를 자연 톤의 상의와 조화롭게 매치해보세요. 갈색, 크림, 올리브 그린 등 자연을 연상시키는 컬러는 여름 분위기에 잘 어울리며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컬러 코디. 스트라이프 또는 체크무늬의 셔츠나 블라우스도 좋은 선택입니다. 선명한 스트라이프 또는 체크무늬가 린넨 팬츠의 단조로움을 깨주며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해줄 것입니다. 린넨 슬랙스와 잘 어울리는 신발 중 하나는 펌프스나 힐입니다. 중간 굽 높이의 펌프스나 힐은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또 스니커즈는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밝은 컬러나 중립적인 컬러의 스니커즈를 선택하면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린넨 슬랙스는 여러가지 스타일, 컬러별 상의, 그리고 신발과 잘 어울림으로 자신의 개성과 선호도에 맞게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세요. 면 소재 슬랙스. 다음은 면 소재의 슬랙스를 소개할게요. 면은 천연 섬유로 부드럽고 가벼우며 통기성이 뛰어나요. 여름 슬랙스로 면 소재를 선택하면 커버력 있고 땀 흡수도 좋습니다. 조화로운 스타일을 위해 면 슬랙스와 조화를 이루는 색상의 러플 블라우스를 선택하세요. 베이지 슬랙스를 가지고 있다면 연한 파스텔 색상의 블라우스를 고려해보세요. 어두운 컬러의 면 슬랙스와 밝은 컬러의 러플 블라우스는 대비와 생기를 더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밝은 컬러의 러플 블라우스는 흰색 코튼 슬랙스와 잘 어울리며 매력적인 룩을 연출합니다. 피부톤과 개인적인 스타일에 맞는 밝은 컬러를 선택해보세요. 면 슬랙스와 함께 착용하기에 좋은 아이템으로 니트 톱도 추천드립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니트탑은 편안한 느낌을 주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면 슬랙스에 코디하기 좋은 신발에는 웨지 힐, 로퍼, 플랫 슈즈가 있습니다. 웨지 힐은 면 슬랙스와 함께 착용하기에 이상적인 선택인데요. 웨지 힐은 발을 편안하게 지탱해주면서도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모던한 룩과 편안한 스타일을 선호하신다면 로퍼를 선택해보세요. 넓은 신발 앞코와 낮은 굽이 편안한 착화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면 슬랙스와 편안하고 캐주얼한 룩을 연출하고 싶다면 플랫 슈즈가 좋은 선택입니다. 텐셀과 레이온 소재 슬랙스. 텐셀과 레이온은 두 소재 모두 여름 슬랙스에 적합한 소재입니다. 텐셀은 목재 펄프에서 만들어져 부드럽고 통기성이 뛰어납니다. 레이온은 가볍게 입기 좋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두 소재는 여름 스타일링에 다양한 텍스처와 컬러로 매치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어울리는 상의top으로는 셔츠, 블라우스, 니트탑, 그리고 슈트 베스트가 있습니다. 특히 텐셀 슬랙스의 슈트 베스트는 트렌디한 멋을 주는데요. 셋업으로 입으시거나 모노톤 코디를 추천드립니다. 텐셀 슬랙스와 코디하기 좋은 신발로는 힐과 플랫 슈즈입니다. 슬립온 등의 플랫 슈즈를 선택하여 캐주얼하면서도 멋스러운 룩을 완성해보세요. 실크 소재 슬랙스. 마지막으로 소개할 소재는 실크입니다. 실크는 고급스러운 느낌과 탁월한 통기성을 가지고 있는 천연 섬유입니다. 여름용 실크 슬랙스는 가볍고 시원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천연 소재 특유의 우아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함께 입기 좋은 상의top으로는 실크 블라우스, 셔츠를 추천합니다. 실크 소재의 블라우스는 부드러운 텍스처와 섬세한 광택이 돋보이며 고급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어서 중년 여성분들에게 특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클래식한 스타일을 선호하신다면 셔츠를 선택해보세요. 실크 슬랙스와 함께 manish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중립적인 컬러의 셔츠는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코디하기 좋은 신발에는 편안하면서도 우아한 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클래식한 힐이나 slingback 힐 등을 고려해보세요. 또한 여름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샌들 코디도 추천드립니다. 메탈릭 컬러 혹은 애니멀 프린트와 같은 스트랩 샌들을 찾아보세요. 슬랙스 코디의 추가 팁 알려드릴게요. 컬러감을 강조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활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슬랙스와 조화로운 컬러의 스카프로 tone on tone styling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칫 심심할 수 있는 코디의 포인트가 되는 슈즈나 가방, 벨트를 선택해보세요. 이렇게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스타일에 독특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상의 top의 넥라인 고려해서 목걸이를 선택해보세요. 브이넥 상의의 경우 넥라인을 따라서 전체적인 형태를 강조하는 목걸이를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슬랙스와 목걸이의 크기와 비율을 고려하세요. 와이드 레그나 여유있는 실루엣의 슬랙스를 입을 때는 크고 대담한 요소가 있는 목걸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슬림한 실루엣이나 tapered 슬랙스의 경우 섬세하거나 레이어링된 목걸이가 매끈한 실루엣과 매치될 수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여름 추천 슬랙스 유형과 그에 어울리는 상의 컬러, 액세서리 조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완벽한 스타일을 찾기 위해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을 실험해보는데 주저하지 마세요. 패션 센스 넘치는 코디를 하나씩 시도해보면 여러분들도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들에서도 패션 및 스타일 코디하는 법 쉽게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